솔라나 하락은 에프티엑스 사태 단기 반응, 네트워크 강력, 솔라나 책임자. 본문에 앞서서 삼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소개시켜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실제 홍삿갓 무료 정보방에서 금년 일월 오일에 추천드렸던 종목 중 하나이고요. 바로 앱토스라는 종목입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삼백 퍼센트 가까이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이고, 이처럼 아직 추천받지 못하신 여러분들에게도 영상 말미에 무료로 삼백 퍼센트 상승할 코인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삼백 퍼센트 챙겨 가십시오. 솔라나 재단의 오스틴 페데라 전략 및 커뮤니케이션 책임자는 에프티엑스 붕괴 후 약 두 달이 지난 지금 솔라나 네트워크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상태라고 주장을 했다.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페데라는 최근 암호화폐 솔라나 가격 하락이 지난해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 붕괴에 따른 단기적인 시장 반응에 따른 것이었다고 밝혔다. 그는 에프티엑스의 씨이오 샘 뱅크먼 프리드와 솔라나 기반 여러 프로젝트 사이 투자 관계가 있지만 그가 네트워크의 운영 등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았다고 강조했다. 페데라는 사람들은 솔라나 네트워크와 에프티엑스 사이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인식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설명을 했다. 한편 지난 일 년 동안 지속됐던 네트워크 장애 문제의 해결 방안에 대해 페데라는 앞으로 몇 달 동안 네트워크 안정성 향상을 위한 여러가지 기술적 업그레이드를 이루어질 것이라고 답을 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여기서 팩트를 언급해 줬는데, 우리가 가장 걱정했던 게 어떤 부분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투심이 무너진 이유 중에 하나가 당연히 에프티엑스 사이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인식하지만, 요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근데 페데라는 관련이 없다. 투자 관계가 있지만 네트워크 운영 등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았다라고 강조를 했다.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아, 우리는 사실 솔라나는 에프티엑스에 투자를 한 건 맞다. 에프티엑스에. 하지만 그들과 깊은 관계는 아니다. 그냥 그저 투자만 한 것이지, 뭐 그들이 우리의 시스템을 그리고 우리의 네트워크 체계를 공유하거나 그걸 또 긴밀하게 서로 이렇게 협력하거나 이런 건 없었다. 뭐 이런 말이에요. 그냥 그저 오랜 투자 관계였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지금 해결이 된다는 건 뭐다? 에프티엑스 사건이 해결이 된다는 거는 악재가 사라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솔라나 악재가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솔라나가 이제 뭐 봉크도 있지만 우리 웹쓰리 관련돼 가지고 지금 돈이 뭐 하고 있어요? 쏠리고 있는 중이다. 저는 솔라나 좋게 봅니다. 이런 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감정은 솔라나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많이 올라오긴 했죠. 그래서 한번 조정이 올 때 그때 좀 들어가는 걸 좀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그 전까지는 그냥 단타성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솔라나가 악재가 사라지고 있는 중이다. 사실상 사라졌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솔라나 측에서도 굉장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참고하셔서 투자에 현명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자, 솔라나도 솔라나지만 우리가 알고 가셔야 될 게 있죠. 자, 삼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삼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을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없는 만 절대 지어내는 거 아니에요. 저는 실제로 앱토스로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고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어, 인증을 했고 지금 현재도 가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저는 앱토스가 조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도 있고요. 하지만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홀더분들 아니면 지금 앱토스 들어가는 절대 절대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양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따로 또 좋은 코인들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바닥권인 코인들도 있고 앞으로 진짜 몇백 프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소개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자료는 실제 홍삿갓 무료 정보방에서 금년 일월 오일, 여기 옆에 보시면 일월 오일이라고 뜨죠. 일월 오일 기준으로 추천드렸던 앱토스라는 종목이고요. 여기 보시면 금일 추천 종목이라 나와 있죠. 앱토스 사천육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 요 사이에 이제 진입을 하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사천구백구십 원에 늦게 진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실시간 기준으로는 지금 삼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돼요. 아직 이제 이렇게 종목 추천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실 텐데 계속해서 이런 우리 무료 정보방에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빠르게 참여하셔서 이렇게 이번 연도에는 삼백 퍼센트가 넘는 큰 수익 먹으면서 따뜻한 한 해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응원 드리면서, 참여하실 분들은 위 상단, 위 상단에 여기 보이시면 위 상단 문자 칠 번, 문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미니 불장이잖아 사실상. 빠르게 오셔서 빠르게 수익 챙겨 가십시오. 빠르게 연락 주세요. 지금 연락 주십시오.